다음 소식입니다. 매년 9월이 되면 장로교단을 비롯한 한국교회 주요 교단의 정기총회가 열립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사태로 예년 같은 정기총회 풍경은 찾아보기 힘들 것 같은데요.
9월 정기총회를 앞두고 주요 교단들이 총회 진행 방식을 놓고 고민하는 가운데 온라인 회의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총회를 위해서 이미 예행연습에 들어간 총회도 있다고 하는데요. 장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모니터에 떠있는 회의 참가자들의 모습. 진행에 따라 비대면 화상회의를 시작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정기총회를 앞두고 진행한 공천위원회 회의 현장입니다. 코로나19 정국이지만 교단의 다양한 안건을 처리하기 위해 마냥 미룰 수만은 없는 총회. 온라인 정기총회를 결정한 교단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예장 백석총회도 정부의 코로나19 방역지침 준수를 위해 정기총회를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정기총회 전 공천위원회 회의를 줌을 통해 쌍방향 회의로 진행하며 예행 과정을 거쳤습니다. 예장 백석총회 측은 지난 7월 300여 명의 강도사 합격자 교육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등 코로나19 정국에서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해보지 않던 지금 비대면 이런 총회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는 한번 이제 경험을 했습니다. 지난번 강도사 교육을 300여 명을 우리는 비대면으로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총회도 완벽하게 우리는 철저하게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처음 시도되는 정기총회 방식에 혼선이 없도록 기술적 측면에서 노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온라인 회의를 위한 사전 회의 규칙을 만들고 정기총회에 필요한 회의록도 PDF 파일로 제작해 공유할 예정입니다. 예장 백석총회 측은 목회자들이 온라인 정기총회 참가에 어려움이 없도록 남은 시간 동안 다양한 보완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온라인 회의에 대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고 예산 절감에 효과적이라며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 온라인 회의를 발전시켜갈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예장 백석총회 제43회 정기총회는 오는 22일 열리며 1,040명의 총대가 온라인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정국에서 안전한 정기총회를 위해 한국교회가 새로운 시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